大家好, 장흥석중국어 장흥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집중 2, 두 번째 시간 반삼성과 성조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삼성이란 무엇인가 한번 알아볼까요? 자, 반삼성은요, 반삼성 말 그대로 삼성이 반만 발음되는 것을 반삼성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奶奶 奶奶 마, 마, 奶奶. 원래는요, 奶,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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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奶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요. 奶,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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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奶 올라가는 반 이후로 올라가는 부분을 발음을 하지 않고 그대로 그 다음 발음을 그냥 바로 발음합니다. 奶, 奶 이렇게요. 마 갖고 연습할 때도요. 마, 마 원래 이렇게 다 해야 되는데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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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이렇게 연습하게 되면 반 삼성만 연습하게 되는 거죠. 나, 나이. 예. 그래서 삼성 다음에 일성, 이성, 사성, 경성 이렇게 나오면 이 삼성을 반삼성으로 읽습니다. 자, 밑에 네 가지 단어가 있는데 이 네 단어를 가지고 연습을 해볼게요. 베이징, 베이징, 이렇게 베이징 원래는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자, 같이 읽을 때는요, 베이징, 베이징, 반만, 앞에 걸 반만 읽습니다. 美国,美国, 미국 발음할 때도 美国,美国 이렇게가 아니라 美国, 반만 내려가고 그 다음 나머지 이성을 바로 붙여서 발음을 합니다. 그 다음 可乐,可乐, 콜라란 뜻인데요. 可乐, 내려갔다가 그냥 바로 사성으로 이어서 합니다. 可乐, 姐姐,姐姐, 누나 언니도 姐姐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반만 내려가는 성대가 울리는 부분 있죠? 도, 도 1도 내려가는 그 부분까지만 발음하고 나머지는 그 뒤에 나오는 성조를 바로 붙여서 발음한다. 이때 앞에 있는 삼성을 반삼성이라고 합니다. 네, 잘 기억하세요. 반만 발음하는 거, 반만, 삼성의 반만 발음하는 것을 반삼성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예, 이제 성조 변화 몇 가지를 볼 텐데요. 자, 처음 예, 삼성이 연이어서 두 개가 나왔을 때 예, 성조 변화가 일어나는데, 자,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처음에 인사말 배울 때 니하오, 니하오. 자, 원래대로 하면요, 니하오 이렇게 발음하는데요. 자, 만났을 때 니하오 불편하죠. 니하오 이렇게 바로 발음해야 되는데 니하오, 예, 읽기도 숨이 찹니다. 그래서 삼성하고 삼성이 연이어서 같이 나올 때는 어떻게 발음하냐면 앞에 삼성을 예, 이성으로 발음합니다. 니하오. 예, 부드럽죠. 그냥 바로 이어서 이성, 삼성 이렇게. 그래서 삼성과 삼성이 나왔을 때는 어떻게 바뀐다? 이성, 삼성으로 발음을 한다. 예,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니하오. 그 다음에 숫자 1도요. 성조 변화를 해요. 숫자 1은요. 원래 어떻게 읽어요? 2, 예, 2, 2, 3, 4에서 2, 예, 2죠. 2, 예, 일성으로 읽는데 이게 뒤에 성조가 다른 성조가 오거나 아니면 어떤 글자가 없을 때 예, 성조가 어떻게 바뀌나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이 뒤에 다른 글자가 없을 때는요. 혹은 이가 서수로 쓰일 때 그대로 일성으로 발음합니다. 예를 들어서 월요일은 星期一, 星期一. 그 다음에 제1과는요. 제1과, 제2과, 제3과 이거 서수죠. 第一课, 第一课. 예, 성조가 변하지 않습니다. 원래 그대로 일성으로 발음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1, 2, 3성 앞에 사성이 아닌 1, 2, 3성 앞에 올 때는 예, 2를 사성으로 발음합니다. 이치엔, 이치엔 이렇게 1000. 그 다음에 한병 할 때는 이핑. 그 다음에 같이라는 발음은요. 이치, 이치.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사성이 아닌 글자 앞에 오면은 사성으로 발음한다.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에는요. 사성인 글자 앞에 오면 예, 이성으로 발음한다. 예, 그 다음에 사성이었거나 혹은 사성이 경성으로 변할 때는요. 예, 그때는 예, 이성으로 발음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이홀, 이홀, 곧 잠시 후, 이거, 이거, 한 개. 여기서 꺼는요, 원래 꺼, 사성이었는데 숫자 셀 때는 한 개, 두 개, 세 개 할 때 이렇게 양사로 쓰일 때는 이게 경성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게 사성이었는데 경성으로 바뀐 글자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니불자는 뿌, 뿌라고 해서 영어의 not에 해당하는 예, 중국어인데요. 예, 뭐뭇이 아니다. 예, 원래 이제 사성으로 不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 1, 2, 3성 앞에 예, 사성이 아닌 글자 앞에 올 때는 그대로 사성으로 발음을 해요. 예를 들어서 不吃,不来,不好, 不吃,不来,不好. 그 다음에 사성인 글자 앞에서는요, 이성으로 바뀌어요. 몇 성으로 바뀐다? 이성으로 바뀐다. 예를 들어서 不去,不去,不是,不是. 예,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반삼성과 예, 몇 개의 성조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예, 삼성과 삼성, 그 다음에 이 숫자 1과 不, 아니다. 예, 요 세 가지 말에 대해서 자, 성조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今天讲到这儿，谢谢收看，欢迎再来. 예, 잘 보셨는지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再见.